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성균관대학교 디자인학과 졸업 예정인 17학번 주예림이라고 합니다. 네, 저희 전시 소개 먼저 드리면은 저희 전시명이 Blinding인데요. 각자 개성 있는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작품을 한데 모아가지고 전시를 하는데 그 색깔들이 RGB의 형태로 모이게 되면 하얀색으로 모이잖아요. 이제 그게 빛난다는 의미에서 Blinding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시를 진행하였습니다. 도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작업할 때는 컴퓨터 화면으로만 보고 이제 인디자인에 이렇게 안 찾은 그것만 봐왔는데 이제 실물로 보니까 종이가 되게 부드럽고 깨끗한 느낌이라서 작품이나 설명들이 더 돋보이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고요. 이제 전체적으로 그 도록 느낌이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디자인할 때 종이라는 건 되게 기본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. 비록 지금 핸드폰이나 컴퓨터 이렇게 디지털 매체들이 좀 더 많아지고 디지털 매체를 이용한 디자인이 많아지고 있긴 하지만 종이로 하는 디자인이나 아날로그로만 표현할 수 있는 감성은 또 따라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. 각자 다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종이라는 게 두께나 종류에 따라서 작품의 분위기 전체를 바꾸기도 하고 이제 그 작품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뉘앙스를 바꾸기도 하기 때문에 종이라는 거 자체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무림 페이퍼에는 좀 네오포레라던가 좀 특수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종이도 있고 여러 가지 좀 활용도가 높은 종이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관심이 많이 갔고, 그리고 지금까지 학교 도록에도 그렇고 종이 협찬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많은 관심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